지적여 보이고 깔끔하게 오늘은 코디해보는 자켓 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 봄에는 꼭 자켓을 사고 싶더라고요. 첫 번째로 입어본 옷은 지금 카멜색에 툭 떨어지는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랑 그리고 좀 하늘하늘한 그런 바지 팬츠를 함께 입어봤고요. 카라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생겼습니다. 그리고 one button이고요. 이렇게 안감은 아이보리색 컬러감으로 되어 있고, 제가 안에다가는 단가라 를 지금 코디를 해봤거든요. 지금 나시 제품이에요. 저는 좀 팔뚝에 자신이 없긴 한데 이렇게 자켓 안에다가 단가라를 입는 스타일로 오늘은 좀 코디를 해봤어요. 그러면 어떨까 싶어서. 그런데 그냥 뭐 노멀하게 흰색 티 같은 걸 많이 입었었는데 단가라로 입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바지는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스타일이에요. 되게 흐물흐물 되기도 하면서 굉장히 긴 사이즈인데 잘 어울리고, 이게 지금 나시입니다. 제가 안에다가 코디로 단가라 제품 입어봤고요. 나시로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또 오버사이즈니까 너무 앞을 많이 가리게끔 하지 말고 조금 이렇게 걷어주면서, 팬츠는 굉장히 롱한 기장감이에요. 지금 이것도 사이즈가 커서 자꾸 바지를 올리게 되는데 바지가 되게 예뻤어요. 움직일 때마다 살랑살랑거리는 그런 좀 제 맛이 있고, 앞에 핀턱이 두 줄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조금 살랑살랑거리는 느낌의 네, 제품이에요. 니트는 비스코스랑 폴리가 섞인 제품인데 막 엄청 부드럽고 한 소재감은 아니고 살짝은 딱딱하기도 하고 조금 그런 느낌이 좀 든답니다. 두 번째 코디입니다. 요거는 지금 치마 같이 보이지 않나요? 치마랑 마치 코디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옷인데요. 요거는 큐롯 팬츠예요. 되게 신박하죠? 이게 저, 저도 처음에 치마인 줄 알았는데 이게 바지예요. 그래서 근데 바지인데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는 않고 큐롯 팬츠라서 아무래도 종아리 좀 위쪽까지 오는 길이감인데 저렇게 주머니가 바깥으로 좀 튀어나오듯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손을 이렇게 넣어도 예쁘고요. 그 치마 바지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주름이 전체적으로 좀 앞쪽에도 많이 잡혀 있는데 아래로 갈수록 조금 퍼지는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모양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두께감이 좀 얇은 편이라서 거의 한여름 되기 전까지도 그냥 요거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너무 예쁠 스타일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이게 허-, 사이즈가 S 사이즈밖에 없어서 요거를 입었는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도저히 엑스에스가 입어도 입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크다는 게 함정이에요. 주의해주세요. 이너는 니트 탑으로 입어봤어요. 크롭한 기장감이라서 딱 맞고 좋았고 깊게 파이지 않은 기본 스타일의 그런 나시였어요. 자켓은 더블 블레이저 제품이고 카키 색상이에요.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요것도 가볍고 얇고 좋았어요. 요게 색상이 네 가지인데 뒤에도 또 회색도 나오거든요. 이번에는 크롭한 자켓이랑 입어봤어요. 굉장히 크롭해서 허리까지 딱 오는 스타일이고 바지는 역시나 엄청나게 롱한 기장감에 너무너무 커요. 허리도 너무 크고 기장도 너무 크고 진짜 저 자라 바지랑 상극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크롭한 자켓이다 보니까 다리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었다는 거. 그리고 안에는 또 단가라 티랑 코디를 했는데요. 요 안에 단가라 티는 텐션이 엄청 좋아요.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골드 단추, 그리고 소매에도 단추가 세 개 달려있는데 하나가 풀어진 채로 저렇게 입어봤습니다. 어깨 패드가 있고요. 라펠 카라에 저렇게 입으니까 좀 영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 네이비 색상이라서 아무래도 좀 깔끔해 보이고 지적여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바지는 역시나 롱해 보여서 너무나 예뻤지만 핀턱도 잡히고 모양도 너무 전체적으로 예뻤는데 저한테는 너무 큽니다. 너무너무 커요. 그래서 저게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엄청 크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이번에는 바지만 좀 갈아입어 봤는데요. 바지가 면바지로 되어 있고 카고 팬츠예요. 이렇게 단가라 이너에다가 재킷 입고 바지만 지금 아이보리색, 뭐 베이지색 요런 면바지로 좀 입어봤어요. 허리 부분은 저렇게 잡아당겨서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바지예요. 그리고 옆쪽으로 허벅지 옆으로 카고 주머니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입는 바지고 면바지이고 네, 이렇게 귀여운 무드도 좀 나고요. 그런 스타일로 입는 바지입니다. 꽤 바스락거리는 면바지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역시나 엑스에스를 입었는데도 허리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입어본 거는 요것도 자켓이 짧은 스타일이고 바지는 롱한 기장감에 좀 와이드하게 퍼지는 그런 스타일의 면 바지를 입어봤어요. 요것도 지금 바지가 너무 커서 지금 뒤에를 자꾸 지금 잡아매면서 하고 있는데요. 그 위에는 단추가 딱 두 개 달리고 차이나 카라예요. 되게 독특하면서도 심플하고 깔끔해서 한번 입어봤어요. 이것도 자라 바지가 디자인은 너무 예쁘거든요. 자라가 진짜 바지가 너무 색감이랑 전체적으로 모양이 되게 예쁜데 이거 도대체 맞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허리가 너무 크고 다 발이 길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길거든요. 지금 저, 제가 다리가 짧아서 안 맞는 건가요? 여러분들은 잘 맞으시나요, 바지? 나 진짜 입을 때마다 너무 궁금해. 이거 도대체 맞는 사람이 있는 건가 싶어서 아, 전 아무튼 이렇게 허리가 너무 크고 지금 길이가 도저히 주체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길었어요. 예뻤는데 예뻐서 사고 싶은 바지는 진짜 너무너무 많은데 길이감이라던가 허리 때문에 정말 못 입어요. 이 위에는 컷아웃 저렇게 한쪽으로 좀 깊게 요렇게 스치듯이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컷아웃이 요런 좀 한 스타일의 티셔츠를 입어봤어요. 저것도 심플하고 되게 이너로 입기 예쁘더라고요. 위에는 지금 아까 입어봤던 더블 블레이저 요거 회색 버전으로 입은 거예요. 이것도 깔끔하고 심플해서 오늘 이거는 원피스 위에다가 한번 입어봤거든요.
네, 요게 지금 자켓이 얇으면서도 제가 봄철에 입어지기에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구매하려고 좀 잘 자세히 보고 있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쿨한 회색이에요. 심플하고 깔끔해 보이고 안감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 지금 원피스 위에다가 한번 입어봤어요. 패드도 적당하고 사이즈가 엑스에스를 입었는데 워낙 오버사이즈예요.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게 맞아요. 그래서 웬만하시면 엑스에스 하셔도 잘 맞으실 것 같더라고요. 지금 원피스가 좀 독특한 원피스예요. 옆구리가 이렇게 양쪽에 트여 있어요. 양쪽에 저렇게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그 주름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슬릿이 깊게 파져 있는 평소에 뭐 출근 룩, 데이, 데일리 룩으로는 조금 오버일 수는 있지만 갖고 있으면은 조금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았어요. 완전 튀죠? 완전 핑크색 셋업인데요. 평상시에는 사실 저렇게 입기는 쉽진 않겠죠. 자켓은 귀여웠어요. 단추가 네 개 달리고 카라도 꽤나 짤막해서 귀엽고 네, 앞에 플랩 다 주머니가 저렇게 있고 어깨 패드 있고요. 골드 단추에다가 네, 이런 느낌이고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막 재질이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인다거나 아 되게 예쁘다거나 그런 느낌은 사실 못 받았어요. 단추도 막 되게 고급스럽다기보다는 좀 가볍 가벼워 보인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 이 바지 같은 경우가 약간은 구 부, 십 부 정도 오는 거고 아래로 갈수록 이제 좁아지는 스타일인데 저는 핀턱이 없는 바지는 별로 사실 안 좋아해요. 저렇게 너무 엉덩이 라인부터 허벅지 라인까지 드러나는 단점을 커버해주지 못하는 저런 바지는 저는 사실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참 많이 단점이 부각되네요. 이런 거 또 산뜻하게 입어주실 분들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이런 거 셋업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 제품은 위아래로 셋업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입어봤는데요. 완전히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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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예요. 완전히 투 엑스 라지 정도의 느낌이었고 패드는 따로 없었어요. 굉장히 오버사이즈의 큰 제품이고 진짜 약간 남성 제품을 입은 것만큼 컸어요. 굉장히. 지금 자켓은 엄청나게 큰데 약간 회색의 네이비 색깔이 살짝 한 방울 정도 들어가 있는 느낌의 그런 느낌이었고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진짜 커요. 그래서 완전 오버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한테는 좀 너무 커서, 근데 전체적인 뭐 실루엣이나 이런 거는 크게 나쁘진 않았지만 너무 크더라고요, 좀. 그리고 이 팬츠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그 안쪽에 옛날에 유행하던 트렁크에다가 바지 입는 것처럼 돼 있는 스타일 있잖아요. 그건데 바지에 아예 트렁크가 붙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저렇게 위에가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저게, 저것도 좀 커가지고 바지가 지금 전체적으로 큰데 저것도 좀 커가지고 되게 위로 둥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났다 그래야 되나? 민-, 진짜 실제로 입고 다니면 살짝 민망할 것 같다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약간 뭔가가 착 붙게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좀 붕 뜨는 느낌이 좀 있었고 디자인이 좀 약간 진짜 너무 흰색의 트렁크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번에는 미니스커트에다가 자켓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저는 거의 미니스커트를 안 입지만 또 미니스커트 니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서 한번 입어봤어요. 그냥 심플해요.
심플하게 네, 미니스커트고 거기다가 그냥 쿨 회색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짜잔! 이제 코스로 한번 넘어와 봤어요. 코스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코스에 지금 이 바지랑 위에 초록색이 같이 디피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서 그거대로 한번 입어봤고요. 지금 위에 초록색 가디건은 단추가 한 개예요. 좀 깊게 패인 그 브이넥에 단추가 가운데 한 개 달려있고 그 느낌이 이렇게 포근하고 폭닥폭닥하고 그런 느낌은 아니고 단단하게 얇았어요. 그런 스타일이고 바지는 모양은 예뻤어요. 핀턱이 이렇게 한 겹, 안쪽에 하나가 있고 겉에 이렇게 감싸듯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모양이 예뻤습니다. 그런데 코스 바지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길이가 그렇게 길지는 않더라고요. 딱 운동화 바로 위까지만 이렇게 오더라고요. 살짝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조금 들었어요. 겉에 블레이저를 한번 입어봤어요. 지금 블레이저가 요거 딱 한 개밖에 없대요. 스타일이. 다른 거는 남자 자켓 뭐 린넨도 있고 뭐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별로 제가 오늘 찾는 스타일의 재킷이 아니라서 요거 블레이저 있는 거 딱 한 개, 한 가지 요거 검정색 요걸 입어봤답니다. 같은 블레이저에 안에 셔츠, 흰색 셔츠를 입고 아래는 면바지 스타일을 한번 입어봤어요. 그랬고 바지는 좀 와이드하게 통이 조금 넓은 편의 바지였고요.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이것도 조금 짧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low rise예요. Low rise다 보니까 길이가 다리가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더라고요. 조금 더 아래쪽에 이렇게 있고 바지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은 편에 속하는 제품이에요. 네, 오늘 어떠셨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한번 재킷의 스타일 코디랑 그리고 자라 대 코스 이렇게 한번 봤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올, 올 봄에는 예쁜 자켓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With you.